은가.
어, 아, 아.
아, 더러워!
은가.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
야, 이게 웃겨!
선선해졌지?
별로 안 더운 것 같아.
음. 배고파, 또 배고파. 왜 이렇게 먹으면 또 배고프고 또 배고프고.
배 많이 고파?
어, 나 진짜 요즘 정답! 깔깔마려.
그게 아니라 진심으로 진 엄마 다음으로 역대급 캐릭터를 우리가 창조해줄게.
진짜 찾았어.
서예지?
아, 진짜 싫어. 아.
아, 진짜 왜 그래?
왜? 아, 빠지 빠지 빠그라졌어 지금.
너 진짜. 아, 서예분? 아니, 진짜로 너 장삐쭈님 알지?
빠지 빠지. 아, 야, 요즘 신명 졸잼 미쳤어.
아, 그냥 재밌기만 했어?
야, 너 거기 성윤모.
야, 장난 아니야. 니네 다 봤냐? 아, 야.
진짜 야, 나 거짓말이 아니라 나 그거 실사판으로 나오는데 난 지유가 연기한 줄 알았어.
어. 어, 어. 아, 진주가 보내줘서 봤거든? 나 정말 네가 연기하는 줄 알고.
야, 근데 코가 좀 닮긴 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야.
아니, 코만 닮았다고?
아니야, 코가 약간 여기가 이렇게 생긴 게 닮아.
알았어, 알았어. 안 닮았어. 아,
왜?
안 잡아.
잠깐 일어나봐. 아, 일어나봐.
아, 진짜 안 잡아.
아, 일어나봐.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오른손 잠깐 들어봐. 저요, 그냥 그거 이렇게 딱 들어봐. 잠깐만. 잠깐만.
왜 그래?
모자 어디 갔냐?
성윤모 씨. 우와. 와.
나 근데 약간 이미 뭐? 아, 진짜 하지 마.
진짜.
아,
야, 내가 이것 때문에 부천집 갔다 왔잖아.
야, 야, 안 들어가.
얘 안 맞는 거 아니야?
야, 안 들어가. 야, 잠깐만, 사이즈.
근데 미안한데 나 진짜 한 번만 써보면 안 돼? 나 진짜 한 번만.
뭐?
잠깐만.
이거?
야, 쌤이야, 또 그렇게 놀리지 마.
야, 원래 이런 거네. 아, 좀 위로 써야 되는 거구나.
근데 쌤이야, 너가 하니까 약간 북한 장교 같아. <laughs> 기도.
야, 잘 어울리네.
어.
아, 나 이런 느낌이야?
괜찮아?
저 머리 너무 작아 진짜.
야, 저...
뇌가 작아서 이건가? 야, 아니야.
야, 이거 못 큰 거 어떡해?
야, 육십 호야.
야, 이거 찍지 말자.
진짜로.
나 안 될 것 같아. 얘 악, 악플 달리고 난리 날 것 같은데?
야, 야, 근데 이거 이거 나 또 조직이야?
야, 이게
조직이 아니야. 닮을 거를 찾아라.
닮은 꼴?
네.
진 엄마는 솔직히 너무 오래됐잖아.
난
야, 어떡해.
야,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널널했는데? 어떻게 끼워 넣어봐.
이거 맞아?
그냥 이렇게 써야지.
야, 지유야, 근데 큰일 났다. 너 못 나갈 것 같은데? 잠깐만, 지유야, 멈춰봐. 어, 봐봐, 네 꼬라지를.
야, 뭐가 닮았냐? 야, 솔직히 봐봐. 지금 오늘 내가 눈이 부어서 그런데 내가 무슨 성윤모랑 내가 뭐가 닮았냐? 어?
알았어, 알았어.
아, 왜 옷까지 그렇게!
이것까지만 입어봐, 진짜로. 누구한테 빌려왔는지 알면 너 졸라 웃을걸?
네.
신문규.
은가.
어!
아, 더러워!
아! 아!
은가.
진짜 이것까지만 입어봐.
아, 이렇게까지 해야 돼, 지금? 얼굴이 안 닮았잖아.
어어, 안 닮았어, 알았지?
야, 솔직히 이게 뭐가 닮았냐? 이게 뭐가 닮았어? 봐봐.
오른손 한번 들어봐.
어떻게?
아니야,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야, 신병! 야, 신병! 야, 신병! 야, 신병!
예.
너 어디 살다 왔냐?
저 집에서 살다.
어, 똑바로 말하고 집? 야, 집이 지역이야? 야, 집이 지역이야?
아, 잠시만요. 이거 무슨 캐릭터? <laughs> 이게 무슨 캐릭터?
거기에서 이런 분이 나와.
아, 나와요. 확실해요?
아이,
아, 알겠습니다.
확실히 나와요. 나 같은 고문이 나와요.
아, 네네네.
야, 나도 집에서 살다 왔지.
예.
집이 지역이야?
이, 이, 이병, 성, 유, 뭐.
와.
이게 닮았냐고. 이게 닮았냐고.
야!
야, 솔직히 야, 이거 봐봐.
야, 근데 진짜 야!
내가 봐도
그 배우랑 똑같아, 진짜.
이병, 성, 유, 뭐. 이게 닮았냐고. 야, 문규나 똑같지.
야, 신병.
야, 확실히 커플은 커플이었나 보다.
맞아, 야, 야.
문규한테 이게 되게 컸거든. 어깨가 되게 컸거든.
뭔 소리야, 웃기가. 어?
내가 이거 문규네 집에서 빌려오느라고 내가 이거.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 똑같아!
와.
야, 신병, 신병 집에 가고 싶어?
잘 모르겠습니다요.
<laughs> 집에 가고 싶냐고, 신병.
예. 이병, 성, 유, 뭐.
야, 신병, 너 춤 한번 춰봐.
춤, 예, 저 롤리폴리.
롤리폴리, 롤리폴리. 야, 쳐봐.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
야, 신병, 너 사회에서 뭐 했냐?
저, 예.
야, 신병, 신병, 사회에서 뭐 했냐?
아니, 무슨 캐릭터예요, 이거?
이런 애 진짜 이런 캐릭터 있어요.
아, 진짜 있어요?
진짜 거지.
아, 진짜 있어요?
야,
아, 있어요.
야, 그 말이 아니라.
있지.
야, 아니, 아, 미안한데 내가 성윤모가 아니라 여하는 거야, 얘.
난 지금 너도 의아한데?
이렇게 생기니까 이 목소리가 나오네.
근데 솔직히 나는 그냥 이미지가 살짝 닮은 거야. 근데 뭐 이렇게까지 하냐고.
내가 말할게. 너 이제 스타 돼. 너 이제 모아이 스타 돼.
와, 개부러워.
그렇습니까?
<laughs>
와.
야, 신병, 야, 신병.
아, 왜 자꾸 나와? <laughs>
이별 사랑 유 뭐.
야, 롤리폴리 한 번 더 해.
롤리폴리.
야, 씨, 사회에서 뭐 꼈어?
따라따따따 따라따따따. 뭐, 아, 근데 거기서 성윤모가 그거 하던데 뭐.
뭐?
정말 이어.
으악!
새끼 새끼 한번 새끼 새끼.
너 잘하는데?
예.
와!
사실 내가 너 성윤모님 닮았다고 해서 장삐쭈님에게 따로 연락을 드렸어.
오! 어.
뭘 그렇게까지 하냐고.
뭘 하셔, 뭘 하셔?
진짜 닮았네요. 장삐쭈님도 인정했어.
와, 진짜 찐 리얼이네.
너가 진짜 성윤모 너무 닮았대. 장삐쭈가 인정했다.
내 친구들도 애들이 다 보니까 나한테 연락해가지고 너무 닮았다고 이러는데 나는 뭐 그 정도.
연락 많이 오지? 응. 아, 그러니까 너는 눈썹만 바꿔도 닮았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내가 눈썹을 눈썹을 어떻게 바꿔?
봐봐. 그러니까 눈썹을 눈썹을 이렇게만 해도 머리 지금 방금 또 그린 거야? 지우야, 이렇게 하고 잠깐만 썸네일 따야 되니까 잠깐만 웃지 말고.
봐봐.
자, 이렇게 다시.
신병.
예, 이병, 성, 유, 뭐.
아.
그린 거야, 또 봐봐.
야, 잘 그렸다.
인정해 안 해? 인정해 안 해? 야, 나 바지 또 열렸어.
아, 이런 거 유진이가 진짜로 사과해, 너네.
아, 알았어, 미안해. 어, 깜짝이야.
괜찮으십니까?
야, 신병!
예, 괜찮으셨.
야, 이게 웃겨! 야, 이게 웃겨!
진짜 소름 돋아. 진짜 너무 똑같이 생겼어.
어떡해.
엄마가 이 영상을 보면 슬퍼할 것 같습니다.
신병, 나와봐. 노래 한번 불러봐.
나의 어머니.
오줌 쌌어?
집에 오줌 지릴 것 같습니다. 집에 가고 싶습니다.
독창한다.
예, 이번 유, 뭐
아니, 이유모라고 해.
백마 김윤모 백마 김윤모
야, 신병!
와, 턱이 어디까지 늘어났지, 방금?
백마 김윤모
성윤모 버전으로 백마TV 한번 해봐.
백마 때문에
야, 존나 만족한다.
엄마, 아빠가 이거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문규야 고맙다. 야, 근데 나는 나는 오늘부로 알았어.
똑같다. 뭐?
백마TV 이거 네가 올릴 거잖아. 이 영, 어?
아니, 외눈 십팔.
나 진짜 확실하게 알아, 알아, 알았는 게 뭔 줄 알아? 확실하게 난 진짜 영원히 시집을 못 가.
야, 야, 네.
내가 다른, 야, 야,
우리 셋 다 못 가.
뭔 소리야?
아니 나는 그래도
너도 못 가.
네가 못 가, 네가.
야, 너 몸짱 아줌마 같대, 사람들이.
김혜선 선배님 이랬어. <laughs>
아, 혜성 선배가 몸짱 아줌마지.
따따따따따 새끼 새끼 우리 절대 시집 못 가.
야, 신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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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신병!
새끼 새끼 이 우리 절대 시집 못 가.
야, 신병, 너 존나 재밌다? 너 존나 재밌다?
백마 김유모.
나 장담할 수 있어. 이거 왠지 인급동 갈 것 같아.
이것도 말고 시집 가면 안 되냐 우리? 이것도 말고 나 시집 가고 싶어.
아니야, 나, 나 진짜 진심이야. 나 진심.
남편 구합니다.
야, 나 이거 진짜로 안 돼.
야, 이거 빨리 편집하자.
야, 솔직히 눈썹 이렇게 하니까 그런 거지.
우와. 장삐쭈님이 똑같이 생겼다고 했거든.
아, 장삐쭈.
장삐쭈님에게 한마디 마지막으로 해.
어, 한마디.
일단 타이머를 만들어주신 장삐쭈님 감사합니다. 하나하나 <laughs> 열심히 힘있모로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맞아? 이게 맞아?
감사합니다.
삐쭈 내 동생! 삐쭈야 사랑한다! 두 번 본 사이.
따라따따따
삐쭉삐쭉거리길래 나는 진짜로 거의 동고동락.
삐쭈 내 동생!
백마 김유모
야, 신병! 야, 신병!
백마 그만해 씨! 야!
그만 그만하라고!
나갈 수 있을까 이게?
엄마가 시집 못 가.
야, 나 진짜 인급동 갈 것 같아. 쌤이야, 빨리 빨리 가서 편집해.
새끼
빨리.
빨리 시집 가고 싶은데.
아.
따라따따따따따 따따따따. 백마TV!